스타트! 스타트! 아시는 분들은 같이
까만 밤과 함께 들어왔다면 누구 차례 한치 앞도 볼 수 없는
막장 게릴라 준비하시고 쏘세요! Let's go!
분위기를 전환해 완기를 감추지 못하게 해. 남자들의 분위 여자들의 간식 이 유머를 자신감이 불만해.
자, 돌아볼까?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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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이상한 정신에 술렁이는 천지 오늘 여기
무법지. 난 불을 질러 심장을 태워
나를 지게 하고 싶어.
총 맞은 것처럼. 하! 자, 이번엔 도마뱀 소보로 빵야 빵야 빵야. 헤이 방울뱀 헤이 헤이 빵야 빵야 빵야. 다 꼼짝 마라. 꼼짝 마 꼼짝 마. 그렇지 그렇지 꼼짝 마. <laughs> 다 꼼짝 마. 자, 다 같이 뭐라고? 빵야 빵야 빵야.
널 데려가 지금 이 순간.
아, 오빠 멋져요. 오빠. 아, 오빠 멋져요. 하나.
찾아가라 더 울려 퍼지게. We go hard 신벌 밤새 달려 죽지 법. 이 노랜 거지 정신이나 불러라 신청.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자, 한 번 더. 난 불을 질러 심장을 태워 날 미치게 하고 싶어. 자, 다시 한 번 더 멋지게 준비. 총 맞은 것처럼. 자, 다시 뭐라고? Bang bang bang. Hey, 빵야 빵야 빵야. 다 꼼짝 마. 다 꼼짝 마라. 헤이, 다 꼼짝 마.
다 꼼짝 마.
후! 빵야 빵야. 내가 나갈게 내가 나갈게.
Let's go! 위로! 자, 다 같이 뛰어! 아이고 좋다, 아이고 좋다, 아이고 좋다. 뛰어, 뛰어, 돌리고, 돌리고. 자, 마지막 마무리 깔끔하게. 자, 이렇게 해서 앵콜곡까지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소리 한번 질러! 자, 어떻게 여러분들 재밌는 공연, 속 시원한 공연이었나요? 네. 이 친구 <laughs> 야, 내가 말할 때 사람들이 왜 이렇게 웃나 했어. 너 이 새끼. 자, 우선 이 친구들은 <laughs> 아니, 사랑하지 마. 자, 우선 이 친구들은 말하잖아. 말 좀 하자. 빨리 끝내게. 자, 우선 이 친구들은 한국의 K-팝이 너무 좋아가지고 외국에서 한국에 오자마자 유학을 하는 도중에 이렇게 팀을 만들어가지고 활동하고 있는 블랙 미스트라는 팀입니다. 여기 인스타그램이 있으니까 많이 follow 눌러주시고, 오늘 저는 MC를 맡았던 틱토커 댄서 쿠마라고 합니다. 한글로 쿠마라고 치면 제가 나오니까 많이 follow 눌러주시고, 제가 25,000명 이제 400명 정도 남았는데 25,000명 되면 제가 이제 전주 한옥마을 가서 여자 한복을 입기로 했습니다. 네, 공약이 그래요. 네. 갑자기 나온다고? 그래, 아니야? 뭐 하고 싶어? 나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자신 있게 나오길래 춤추려고 하시는 줄 알았어.
예. 감사합니다.
자, 우리 블랙미스트 한 명씩 소개하고 끝낼까요? 한 명씩?
안녕하세요. 오케이, 저는 싱가포르에서 왔고요. 감사합니다.